광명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1990년대 고속철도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KTX가 만들어진 것이죠. 허벌판이었던 곳은 2004년 택지 개발과 함께 과거와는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지식산업센터와 주상복합 건물이 들어서고 광명역을 오고 가는 유동인구도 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광명시 일직동. 이제야 많은 상권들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곳인데요. 어호라, 저기 저 예쁜 여인네. 어디서 많이 본 것도 같고. 성희 씨를 찾아야 하는데, 참, 저기요, 당신은 누구?
누구긴 누구, 저 성희예요. 자, 따뜻한 밥 한 끼 1호점 현판을 단 기념으로 저 지금 자축 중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산시 고잔동에서 함께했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1호점을 기억하시나요? 드디어 오늘 1호점 현판을 달고 2호점을 찾아왔습니다.
따바버 1호점에 이어서 2호점을 만나러 제가 지금 광명시 일직동에 나와 있는데요. 온고지신, 옛것을 익혀 새로운 것을 안다에 딱 맞는 분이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 제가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요. 대한민국 4대 요리 대가 중 한 분이시라고 하는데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1호점 현판식을 끝내고 2호점으로 가는 발걸음은 가볍기만 합니다. 오늘도 우리 SK 브로드밴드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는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 때문에 힘들어하는 지역의 소상공인을 살리기 위해 광명시 일직동에 찾아왔습니다.
이 동네인가?
성희 씨, 어디가?
와, 맛있게 생겼다. 아, 참. 제가 지금 일직동에 너무 일찍 왔잖아요. 일찍 일어난 제가 뭐 한다고요?
빨리 죽는다?
<laughs> 아니죠. 많이 먹는다. 우선 제 배부터 채우고 시작할게요. 따라 들어오세요. 제가 쏩니다. 오, 안녕하세요.
하하, 선생님을 그냥 소환하네.
안녕하세요.
일도 하기 전에 먹는 것부터 챙기는 우리 성희 씨. 아이고, 그래도 오늘도 열심히 착한 소비, 착한 나눔을 위해 조금 먹는다고 하는데 말릴 수도 없습니다. 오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는 광명시 일직동의 따뜻한 맛을 전하기 위함이니까 봐주는 걸로. 그나저나 여기 에그타르트는 어떤 맛이려나?
제가 지금 냄새에 끌려왔는데 이곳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에그타르트 집이에요.
아, 에그머니나 에그타르트 집이에요?
예, 에그 맛있어요.
<laughs>
<laughs>
아, 냄새부터가 정말로 그 느낌이 딱 오거든요. 맛있는 냄새가요.
네.
어떤 종류의 에그타르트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에그타르트 저희가 판매하는 에그타르트는 6가지 종류거든요.
아,
에그타르트 클래식, 그다음에 애플 시나몬, 아이들이 좋아하는 카카오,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호두, 갈릭, 그다음에 크림치즈 6가지가 있습니다.
아, 네. 네. <gasps> 와, 6가지나요? 이곳 여기 영업하신 지는 어느 정도나 되셨어요?
이제 겨우 보름차 15일 차입니다.
네?
15일.
그렇군요.
네.
15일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많이 힘들 때 시작을 하셨어요. 어떠세요?
네.
예.
힘들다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소상공인들이.
네.
그런데 제가 직접 시작하고 보니까 이젠 정말 피부에 와 닿아요. 정말 어려워요. <laughs> 이렇게 어려울 거라는 짐작은 하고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어려워요.
네. 아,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우세요?
일단은 가게니까 매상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생각보다 매상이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고, 이제 그래도 제가 처음 시작이니까 더 노력하다 보면 점점 나아지겠죠.
예. 네, 아우, 시작점에서 어려움이 있지만 잘 해내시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인상이 굉장히 환하세요. 혹시 예전에 어떤 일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어린이집을 20년 정도 운영을 했어요.
아, 네.
하다가 점점 이제 출산율이 완전히 바닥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지내는 게 너무 행복하기는 했지만 어린이집 운영이 너무 어려워져서 과감하게 접고, 그래도 아이들을 자주, 에그타르트 자체를 아이들과 엄마들이 많이 좋아하는 음식이라 아이들을 자주 만날 수 있는 어떤 그 음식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아, 네. 어쩐지 약간 병아리병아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네.
노랑노랑하니. 저도 애기애기한 마음이 있는데 저 그런 마음으로 좀 에그타르트 맛봐도 될까요?
<laughs> 그럼요.
<laughs> 함께 골라주시죠.
네네.
노릇노릇 노랑노랑 하하, 그 참 맛있겠다. 이곳 광명시 일직동은 새롭게 도시로 탄생된 곳인 만큼 상점들도 많이 들어서고 있는 곳입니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사장님, 맥주?
이렇게 먹어본 적은 처음인데 우선
맥주가 아니고.
오.
캔메리카노 따보겠습니다. 오, 정말 커피가 들어있네요.
네.
얼음 동동.
네.
전 맥주인 줄 알고 너무 좋아했습니다. <laughs> 네, 죄송하고요. 와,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잘라 먹는 게 아니고 네.
성희 씨, 빨리 맛 좀 봐봐.
직접 입으로 한 입.
사장님 말씀처럼 잘라 먹지 말고 한 입에 먹기.
한 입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마음이. <laughs>
바삭한 식감이 그대로 여기까지 전해진다. 어우, 배고파.
제가 여기 오니까 참 눈길을 끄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네.
뒤에 보니까 저게 지금 수세미가 곳곳에 장식처럼 놓여져 있더라고요. 뭐 어떤 의미 있으신 거예요?
제가 바쁠 때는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좋은데 아무래도 요즘 불경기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요. 그러면 그때 가만히 있으면은 너무 슬픈 생각도 들고 그럴 것 같아서 한가한 시간에는 수세미를 떠요.
수세미를요?
네, 그래서 그 뜬 수세미를 여기 방문하신 분들이 한 개에 2,000원씩 사주세요.
네. 아.
그러면 그거를 모아서 전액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전에 기부를요?
네, 네.
어머나, 이게 시간이 있다고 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렵다고 마냥 움츠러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욕심을 조금만 줄이면은 그냥 먹고 살 수 있으면, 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큰 걱정 없이 그냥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시작했더니 역시나 어려워요.
아, 그렇죠. 네.
예, 장사하는 사람의 바람이라는 건 딱 한 가지잖아요. 많이 팔리는 거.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배달도 시작합니다.
아, 정말요?
예, 근데 배달하는 것도 쉽지는 않더라고요. 수수료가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주변에서 배달 잘못하면은 바로 그 순간 마이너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공책에 막 기록을 하면서 계산을 했더니 아, 정말 잘못하면은 바로 마이너스가 되겠구나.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구나. 배달만 하면은 저는 지금보다 좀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배달 앱을 운영하는 업체에서 떼가는 수수료도 만만치 않고 또 배달 대행을 하기 위해서 그곳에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 기본 3,300원?
아, 따로. 다시 봐요. 저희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함께하는 가치, 나눔의 가치를 아신 사장님께 저희가 <laughs> 이거 드리고 싶어요.
저 선물 좋아합니다.
<laughs> 다행이다. 따바바에서 드리는 맛있는 밥상 초대권인데요. 꼭 저희가 맛있는 거 대접할 테니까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받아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아, 더요? 피디님 멋진데. 네, 감사합니다. 넉 장 더 준비했습니다. 다섯 분과 함께 놀러 오세요.
저희 식구가 5명인데 어떻게 하셨어요?
아, 정말요? 와, 이런 선견지명.
딸이 3명이거든요.
아, 정말요?
네.
<laughs> 언제 어느 때나 와셔서 드실 수 있는 밥상 쿠폰이거든요. 저희 SK 브로드밴드에 준비했어요.
네.
함께 와서 맛있는 거 좀 드시라고요. 어떠세요? <laughs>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먹는 것보다 저희 가족이 먹는 것보다 저희보다도 더 어려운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어요.
네. 정말요? 아, 저 울고 가도 되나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5장 더요? 세상에 저희 프로그램이 이런 따끼따끼 따뜻한 밥 한 끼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어머님, 가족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좋겠거든요. 꼭 이것도 받아주세요.
안 오신 건 아니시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딸들.
역시 역시 사장님 짱! 야, 역시 통큰 SK 브로드밴드입니다.
같이 우리 같이 오늘 저녁에 맛있는 밥 먹자.
좋은 일 하시는 분들에겐 이렇게 또 선물을 드려야
함께 꼭 와주세요.
네.
제맛이지요. 성희 씨, 얼른 일하러 가자고요.
아, 자, 피디님 카드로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열심히 한번 일을 해볼까 하는데요. 어디로 갈까요?
바로 옆이에요.
네?
바로 옆.
버스 정류장 옆에 장터? 장터요? 여기 맞아요?
성희 씨 너무 늦었어. 아유, 얼른 들어가.
정류장에 장터가 <laughs> 우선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긴가? 오! 여긴가? 오! 와, 여기 뭐야. 아, 안 되겠네. <clears throat> 이리 오너라. 개 아무도 없느냐? 아니지, 아니지. 개 아무도 없으신지요? 아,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주인장 여기 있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와, 그럼 제가 지금 대단한 분을 만나 뵈러 왔군요. <laughs> 아니, 근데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지금 뭐 SK 브로드밴드 그 착한 그 식당 또 그 착한 소비자 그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그 이제 이런 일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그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네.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이곳 오자마자 분위기가 굉장히 특별하거든요.
예.
이렇게 꾸며놓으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게 원래 세트장이었어요.
네.
방송에 이제 심형래 씨의 별별장터라고 해가지고 저하고 같이 이제 촬영을 같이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 그 이제 감독님께서 이거를 좀 다른 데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런 분위기로 뭐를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저희들이 아이디어를 이렇게 고안해서 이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마련을 하게 됐어요.
아. 네. 아. 네. 아, 그러세요?
네, 네.
어쩐지 저는 약간 요리 대가분 만난다고 그래서 막 근엄한 분위기일 줄 알았거든요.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말씀 그대로 그냥 시골 전경이에요. 그렇게 이제 뭐 펌프샘도 있고 가마솥도 있고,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뒤에 돌아다 보시면 저렇게 이제 우리 어렸을 때 보았던 이제 이런 물건들을 그대로 재현을 하고 또 이제 여기에서 식사하시면서 또 파전에 막걸리 한 잔 착 하시면서 이제 그런 추억도 또 새롭게 또 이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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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재현할 수도 있고.
그렇군요. 오늘 그러면 대가의 솜씨를 맛볼 수 있겠군요. 그럼 저도 이제 앉아서 맛보면 될까요?
아니, 여기 일하러 오신 분이 어떻게 맛을 보십니까?
저희 프로그램 보셨어요?
네, 뭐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일하러 지금 일손도 부족한데 잘 오셨어요.
<laughs> 네네.
일단 일을 하셔야 식사를 하시지.
예. 예.
밥값을 해야 밥을 드실 거 아니에요?
예, 역시.
밥값도 안 하시고 바로 와가지고 또 식사하신다고 하면 안 드리지.
예, 역시 대가는 다 알고 계셨어요.
네. 네.
그럼 우선은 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이그, 언제나 먹는 걸 밝혀서 문제랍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성희 씨, 얼른 얼른 장부터 보자고요.
파, 오징어, 양배추. 아, 많은데 이거 어디서 사는 거야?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닌가? 아이고, 깜짝이야.
어라, 여기 방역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니, 이곳에 이렇게 많은 분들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 예, 저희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활동하고 있어요.
네. 아, 이 건물 구석구석까지 다 같이 활동하시는 거예요?
네.
세상에, 지금 비도 오고.
아, 이게 저희는 낮에 비 안 올 때는 외부도 하지만 실내에 바이러스들이 이런 데 묻으면 바이러스가 48시간을 가요.
네. 네. 아,
저희가 이렇게 실내나 다중이용시설, 이게 생각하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들을 이게 방역 활동하고 있는 거죠.
네. 아, 비가 오나 날씨가 궂으나 상관없이요.
그럼요, 뭐 이게 바이러스가 비가 온다고 활동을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 정말 존경합니다. 근데, 아, 어떡하지, 지금? 장 보러 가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여기 지금 하고 계신데.
방역도 도와드리고 싶고 장도 보러 가고 싶고 우리 성희 씨 내적 갈등이 아주 심하게 요동칩니다.
이것도, 아, 옷까지. 아, 이거 완전히 맞춤 선택이네요.
우리의 성희 씨 방역 조끼까지
이게
예.
구색을
저희가
네.
갖추고 역시 바이러스 퇴치에는
방재단 쪽지예요. 광명시
아, 이게요? 네.
완벽한 복장이
자유방재단
아, 그렇다면 장도 중요하지만.
필수입니다.
이왕이면 장갑도 한
아, 이왕이면 장갑까지. 네, 아.
1위 차례 드려요.
네네, 아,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이왕이면 조끼까지 딱 갖춰 입고 어때요? 괜찮습니까? 예.
<laughs>
야, 감사합니다. 장도 중요하지만 우선 방역부터 함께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어디부터 할까요?
사람의 손이 닿는 곳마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바이러스가 사라지도록 열심히 닦고 뿌립니다. 이리 졸졸 저리 졸졸 어느새 우리 성희 씨 이마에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혔는데요. 정말 최선을 다해 방역 활동을 하고 있는 성희 씨. 오늘따라 더 예뻐 보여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 뭐 어떤 모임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민들이 이제 지역의 안전을 위해서 스스로 모여서 봉사하는 단체죠.
네.
그래서 저희는 코로나 이 바이러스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제 장마잖아요.
아니, 그럼. 네. 네.
목이 뭐 장마가 져가지고 해다 보면은 이 빗물 배수 같은 거 이런 게 해다 보면은 이면도로 같은 데는 빗물 배수를 해서 냄새가 나니까 이거를 뚜껑을 다 덮어놔요.
네.
비닐 같은 걸.
네.
그럼 물이 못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쏟아지는 물이 전부 낮은 곳으로 몰리니까 낮은 곳에 그 지하세대 같은 데는 역류를 해가지고 물이 차고 이런 현상이 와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빗물 배수로 정리하고 덮개 같은 거 비 오면 비상 걸어가지고 다 18개 동별로 그걸 다 걷어내요.
그럼 그 모든 게 다 봉사예요?
그렇죠. 그럼요.
와, 그냥 하시는 거예요?
네.
세상에 많은 분들이요?
예.
200여 명 넘는 분들이요?
그렇죠.
와. 아니, 그러면 식사는 따로따로 하시는 거예요?
이제 모여가지고 저희들끼리 이제 하고 이제 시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식대가 나와요.
응. 네. 네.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예산이 넉넉치 않으니까 매일 방역을 해도 매일 먹지는 못하죠.
음. 음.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은 시에서 지원을 해주는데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방역할 수가 없잖아요.
아. 응. 네. 네네.
바이러스는 자꾸 확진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거죠.
음. 아, 이 더운 날씨에 고생하시고 식사도 따로 하시고, 아우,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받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예. 아유, 주시면 감사하죠.
아, 그러면 저희가 따뜻한 밥 한끼 어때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따바보라고 해서 저희가 오늘 맛있는 식사를 한번 준비해볼까 하는데 혹시 다 같이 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유, 저희야 감사하죠.
아, 정말요?
네네.
제가 아주 열심히 맛있게 한번 준비해보겠습니다. 꼭 같이 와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도 일 끝내고 갈게요. 저 아직 시댁 못 갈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저희가 하던 일은 하고 가야죠.
네. 네. 그럼 저도 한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쭉 나가보실까요, 그러면요? 와, 건물 넓은데 큰일 났네. 아, 너무 고생하시네요. 세상에.
성희 씨도 방역 더 도와드리고 얼른 얼른 가자고요. 실내 바이러스도 물러거라. 버스 정류장의 바이러스도 물러거라. 일주일 내내 우리 지역의 방역을 책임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 오늘도 우리는 안심하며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쓱싹쓱싹 여러 번의 걸레질을 하면서도 힘듦을 잊은 채 바이러스를 사라지게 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이분들의 손길을 피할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쉽지가 않네요.
네.
아니, 건물 안에 지금 3, 40분 넘은 것 같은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원래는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합니다.
아, 18개 지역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예, 예.
아, 정말 대단하신데. 근데 제가 실은 장 봐야 되잖아요, 지금 장. 장 봐야 되는데 어떡하죠?
예.
하다가.
아, 제가 여기 주민들을 위해서 직접 농사를 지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우리 길 건너 농장에서.
아니, 아, 저 아까 길 건너로 가라고 했는데 혹시 그러면 거기 주인분이세요?
예. 제가 오늘 봉사활동 끝나고 또 거기 가서 일할 겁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럼 거기 주인분이신 거예요?
네. <laughs>
세상에 일석이조 방역이라니. 방역하고 시장 보러 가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네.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광명시 일직동은 이제 도시화가 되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주변엔 이렇게 아직도 직접 채소를 가꾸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농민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딱 가시죠. 완전 많이 있나 보다. 야, 옥수수 밭이 있고 뒤에 보니까 토마토 밭도 있네요.
이분들에게 코로나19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정말 농장이네. 와. 아, 와, 토마토도 보이네.
성희 씨의 눈에 비친 길 건너 농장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유, 어르신도 계셨네요. 와, 아, 이곳이에요?
예.
근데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네, 쉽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그렇죠. 사실 다 어려운데 그래도 주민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이용해 주셔서 그나마 이제 생산된 거는 많이 소비하고 있습니다. 예.
아, 많은 분들이 오셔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렇죠. 이렇게 와서 볼 수 있어서 일단 즐겁고, 그리고 제가 한 30% 정도 저렴하게 판매를 합니다.
아하.
그러니까들 많이들 이용하십니다.
혹시 직접 따거나 이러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다 이걸 모든 생산은 저 혼자 합니다.
<gasps>
이제 판매는 엄니하고 아버님이 도와주시고 생산은 제가 합니다.
네. 진짜 딸 수도 있어요?
직접 딸 수 있다는 말에 우리 성희 씨 신나서 바구니를 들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 여기요. 와, 와, 이렇게 많은 토마토 처음 봅니다.
주렁주렁 방울토마토가 열린 농장 안에 들어오니 이곳은
아, 너무 예쁘네요. 보기만 해도 예뻐요.
예, 그림이죠.
바이러스가 없는 아주 깨끗한
예.
<laughs>
곳인 것만 같네요.
이 장관에서 생활하신다는 거죠?
예, 그런, 예.
아, 응.
그래서 하는 농사 짓는 거는 제가 토마토 농사 한 지도 벌써 10년 됐습니다.
10년. 아.
예, 이제 전에는 젖소 목장 하다 지금 저 토마토 농사로 바꾼 지는 10년 됐습니다.
네. 아, 그럼 전체적으로 농사 지으신 지는 그러면?
한 40년 됐습니다.
아, 40년 베테랑의 토마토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laughs>
어떠세요, 농사하시기는요?
사실 농사일이 굉장히 힘든데 즐겁다는 마음으로 하기 전에는 힘들어서 못합니다. 사실 일반인들은. 저희는 뭐 그렇다고 기계 영농화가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소농, 도시농업을 하다 보니까 모든 게 인력으로 해야 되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은 이게 내 적이다 하고 하지 않으면 힘들어서 할 수가 없습니다. 덥죠, 비 오죠, 뭐. 예, 예.
네.
사실 뭐 요새 제일 힘든 게 사실 저도 아들이 둘인데 취직도 안 되고 <laughs> 그런 게 제일 힘들죠, 뭐. 그래서 저는 제가 이걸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애들이 이제 자리를 잡는 게 제일, 그리고 부모님 건강하게 지금같이 오래 사시는 게 제일 행복하죠.
7대를 이어온 농사생활, 이젠 오랫동안 터전을 이루며 살아온 이곳도 도시화가
예.
살 때까지 이어졌으면 참 좋겠다는 바람 가져보면서 토마토 한번 제가 따와도 될까요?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조금 더 어려워진 농사지만
평소에
네.
주변의 주민들이
이렇게 딸 수 있는 거예요, 평소에도요?
예, 예.
찾아와주는 소비로 견딜 수가 있습니다.
성큼성큼 바로바로 신선한 채소를 골라주십니다. 아침에 딴 신선한 것들을 넣어주시는데 직접 농사를 지으신 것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믿고 찾아오는 곳이 바로 이곳.
아, 세상에나. 이 코로나 시대에 멀리 나갈 필요 없이 이거 야외 장터에서 신선한 거 사가시고 구경도 하시고 너무너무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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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니!
<laughs>
방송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우리 어머니하고 같이 좋은 거 하나 골라주세요, 저.
대파부터 하나 사셔야 되고, 반찬 저기 필수 대파 하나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뭐 오이 싱싱한 거 아침에 딴 거.
아, 필수 대파. 네. <gasps> 오, 와. 오이. 아침 땄어요?
예, 아침에 딴 거.
세상에나 아침 땄대요.
예.
응.
그다음에 가지하고,
와, 체험 농장이네, 이거.
예, 호박.
응.
요새는 비가 많이 와서 호박은 없어요.
호박은 없어요?
예, 양파 가져가시고, 일단은 기본 요리 할 수 있는 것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양파하고. 응. 응. 어. 아, 이게 요리 밑재료군요.
예, 예, 감자.
어. 감자.
예, 큰일 났어.
감자.
우리 저기 무거워서 이거 어떻게 들고 가셔?
싱싱해.
무거울 텐데 팔뚝 힘이 대단한 우리 성희 씨지 않겠습니까?
아이,
예.
그 정도면 맛있는 음식을 맛있게 요리할 수 있을 거야.
자, 이렇게요. 와, 싱싱하네요.
이렇게
응? 성희 씨,
네.
가져가셔서 밑반찬 거리는 되는 겁니다.
얼른 가자고.
그러면.
아, 이 정도면 음식 할 수 있을까요? 아, 너무 좋아하시네요, 저를.
참, 계산을 안 할 뻔했네.
<laughs> 네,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한번 음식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럴 땐 우리 성희 씨가 참 잘 챙긴단 말이야.
저희가 5분 이상 또 준비했거든요.
인사도 착실하게 하고.
예, 예,
<laughs> 네,
성희 씨, 이제 가야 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시간이야. 얼른 가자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좀 더 놀러 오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히 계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회공헌에 앞장서고 있는 SK 브로드밴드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진 일직동에서 펼쳐진 이야기는요, 다음에도 이어집니다. 기대해 주세요. 안녕.
예.